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부평구을 국회의원 박선원입니다. 오늘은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 특별위원회의 위원 자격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의힘은 김민석 후보자의 무차별적인 의혹 제기를 하기 이전 해당 정당의 위원회 재산 증식부터 밝히시기 바랍니다. 공정과 상식의 잣대는 스스로에게 먼저 적용하십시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최근 총리 인사청문위원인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해 재산 형성과 채무 변제 의혹 제기 그리고 무차별적인 정치 공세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마치 자신은 아무런 죄가 없는 양, 아무런 흠결이 없는 양, 도덕적 우위를 자처하며 심판의 칼날을 휘두르는 듯 합니다. 그러나 정작 주진우 의원 본인 자신의 재산 형성과 사인간의 채무 등에 대한 의혹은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몇 가지 점을 분명히 지적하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육일 기준 공직자 재산신고상 주진우 의원 본인 재산은 엄청납니다. 본인과 가족 명의로 신고된 재산 액수가 무려 총 칠십여 원에 해당합니다. 자그마치 김민석 후보자의 삼십오 배, 삼천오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액수입니다. 이 중 부동산은 약 사십억 원, 예금과 현금, 주식 등 동산이 물경 삼십일억 원, 차량이 일억 원 등입니다. 이십 년 가까이 공직에만 있었다는 사람이 도대체 검사 월급이 얼마나 된다고, 생활비 다 쓰고 남으면 뭘 저금할 게 있다고 칠십억 원의 재산을 모을 수 있습니까? 김민석 후보자 가족 전체 재산은 약 이억 원인데 주진우 의원 가족 재산은 작년 칠 개월 동안, 단 칠 개월 동안 이억 사천만 원이 늘었습니다. 김민석 후보자 가족 재산 전부인 이억 원의 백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돈을 단 칠 개월 만에 불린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등록된 공직자 재산신고액을 기준으로 본인 예금은 오억 오천만 원, 배우자 예금 육억 육천만 원, 장남 예금, 장남 예금은 일 년에 사천만 원이 늘어서 자그마치 칠억 팔천만 원에 해당합니다.
일부 보험이 있었다고는 하지만 상당 액수가 언제든지 현금으로 인출 가능한 현금성 자산들입니다. 이렇게 많은 현금성 자산을 가지고 있는 주진우 의원이 이천이십사 년에 사인 간의 채무는 일억 원, 배우자 일억 팔천억 원이 있습니다. 합치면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김민석 후보자 사인 간의 채무 사천만 원이 있었다. 지금 있는 것이 아니고 있었다. 팔천만 원이 있었는데 다 갚았다. 그걸 시비 삼고 있는 현금성 자산 약 삼십억 원에 달하는 돈을 가진 사람이 채무가 부부 합쳐 이억 팔천만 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주진우 방식대로 물어보겠습니다. 현금성 자산 액수가 상당함에도 불구하고 사인 간의 채무 이억 팔천만 원에 달하고 있는데 이것은 진짜 빌린 것 맞습니까? 또 일억 원에 대해 상환했다고 되어 있는데 무슨 돈으로 어떤 소득으로 갚았습니까? 현금성 자산이 그렇게도 많은데 왜 빌렸고 그런데도 여전히 갚지 않은 돈은 또 왜 이렇게 많이 있습니까? 또 배우자는 일 년간 이백칠십사만 원을 상환하는데 그치는데 은행 대출을 월할해서 상환하는 방식도 아닌 사인 간의 채무인데 왜 삼백만 원도 아니고 이백칠십사만 원을 갚습니까? 위장 채무입니까? 진짜 채무 맞습니까? 주진우 의원과 가족들이 보유한 상가, 예금이 포함된 현금성 자산 등에 대한 상세한 재산 형성 경위를 알 수가 없습니다. 또 공직자로서 재산 신고는 되어 있다고 하나 그 출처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혹시 정치권 입문을 앞두고 거액의 후원금을 예금으로 돌려 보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이에 대해서 검찰은 인지사건으로 수사하지 않고 뭘 하고 있습니까? 서로 봐주기 하고 있습니까? 또 주진우 의원의 아들 이천오 년생으로 김민석 후보자의 아들과 같은 나이입니다. 이천오 년생 주진우 아들과 이천오 년생 김민석 후보자의 아들 같은 나이인데 벌써 주진우 의원의 아들은 칠억 사천만 원에 달하는 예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금 이백만 원 신고한 김민석 후보자 아들보다 삼백칠십 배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조부의 증여에 의해서 형성된 것 아닙니까? 정상적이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조부의 증여가 맞습니까? 주진우가 김민석 후보자에게 조롱하는 용어를 빌려 쓴다면 할아버지가 스폰서입니까?
김민석 후보자는 모든 재산 증식을 세무신고 등 합법적 절차에 따라 진행했으며 그 내역도 제출하고 있습니다. 차용증 사본도 언론을 통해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진우 의원도 본인의 재산 증식 과정과 사인 간의 채무 그리고 그 차용금에 대한 차용증을 국민 앞에 낱낱이 공개할 의사가 있습니까? 모든 것을 다 해봐야 김민석 의원 재산 이억입니다. 거기 어디에 부정부패가 있습니까? 김민석 총리 후보자는 젊은 시절 이른 나이에 정치권에 입문하였습니다. 서울대 총학생회장 출신으로 삼팔육 세대의 대표 주자로서 주목을 받았고 삼십여 년 전인 이천이 년 민주당의 기대를 안고 서울시장 후보로 출마하여 화려한 정치적 조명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그의 정치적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 시작한 정치였지만 그 누구보다도 험난한 가시밭길을 걸었습니다. 오늘 총리 후보자 자리는 그 지난한 세월 동안 스스로 역경을 이겨내고 극복한 과정에서 쌓아올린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정치적 자금 문제로, 정치자금 문제로 시련을 겪었고 표적 사정과 과중한 세금 압박으로 경제적 고통이 수년간 이어졌습니다. 전세금을 털어서 추징금을 갚고 매달 숨막히는 그 무거운 중가산세에 시달리며 신용불량자 신세까지 떨어졌습니다. 낙선과 정치 복귀를 반복하며 수많은 좌절과 실패를 맛보아야 했습니다. 화려하게 시작했지만 결코 쉽지 않았던 시간들, 그 시간 속에 누구도 김민석 후보자가 정치적으로 재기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조차 하지 못했을 그럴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견뎌 마침내 국민 앞에 다시 선 사람, 그것이 오늘 우리가 바라보는 김민석 총리 후보자의 모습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그는 누구보다 외로웠습니다. 정치적 후광 없이 거대한 조직이나 스폰서에 기대지 않고 스스로 버텨냈습니다. 주변 지인의 인간적 도움 이외에 기댈 곳조차 없었습니다. 정치적 미래가 불투명한 시기에도 끝까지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모든 추징금과 세금을 완납하며 자신과 가족을 지키기 위해 싸워온 사람입니다.
김민석 후보자는 과거 사건에 대해 사법적 심판을 이미 받았습니다. 처벌받을 만큼 받고 고통받을 만큼 받았습니다. 벌금형을 수용하며 법적 책임을 졌습니다. 전세금을 털어가며 이억 원의 추징금을 성실하게 납부했고 동일 사안에 대해 매월 백사십만 원에 달하는 중가산 증여세도 납부했습니다. 이십여 년 가까운 세월 야인으로 지내면서 정치적 책임까지도 졌습니다. 그런 모습을 주진우 의원이 피식하며 웃어 비웃을 수 있습니까? 본인 얘기대로 자기 객관화가 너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수많은 시련과 짐을 온몸으로 감내하며 여기까지 온 총리 후보자의 앞에서 정치적 공세를 위해 스스로 온 매무새를 가다듬을 정도의 정중함은 지켜줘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께 촉구합니다. 정치적 도덕성을 말하려면 스스로의 거울부터 먼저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남의 상처를 발판 삼아서 자신의 정치적 이익을 쌓으려는 저렴한 공격은 국민의 상식과 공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김민석 후보자에 대한 무차별적 정치 공세를 중단하고 먼저 본인의 재산 형성, 정치자금, 금전거래, 자녀의 재산 형성 과정에 대해 국민 앞에 투명하게 소상히 밝히십시오. 그 과정에서 이해 충돌은 없었는지 충분히 소명해야 할 것입니다. 공정과 정의는 남을 두들겨 패는 도구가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뒤돌아보는 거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